3월 16일 화요일 새벽 묵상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여호수아 14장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그날 약속하신 이 산간 지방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때 당신이 들은 대로 과연 거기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만 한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는 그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축복하고 헤브론을 유산으로 그에게 주었다. 그래서 헤브론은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유산이 되어 오늘날까지 이른다. 그것은 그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랐기 때문이다. 아멘.
예, 오늘은 여호수아 13장에서 17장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7년여간의 정복 전쟁을 이제 끝내고 땅 분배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직 그 땅을 다 정복하지는 못했지만 지도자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아 그가 죽기 전에 땅 분배를 시작합니다. 요단 서편의 평지는 어느 정도 다 차지를 했는데 산간지대는 아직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땅이 비좁다고 땅 분배하는 사이에 지파들 사이에서는 더 넓은 땅을 달라, 땅을 더 많이 달라, 이런 불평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때 유다 자손 중에 그니스 사람 갈렙이 자신은 산간지대를 정복해서 들어가겠다, 그렇게 자원을 합니다. 그리고 헤브론으로 가게 되죠. 이 갈렙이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칼레브인데 이는 개라는 단어와 동일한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그렇게 갈렙은 그의 이름만큼이나 아주 충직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갈렙은 히브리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이렇게 소개되고 있죠. 창세기 15장 19절 말씀에 보면 그니스 족속은 아브라함 시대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문맥을 살펴보면 6장 7장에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요. 8장에서는 아이성을 정복하고 9장에서 중부 산악 고지에 위치한 기브온의 항복을 받아냅니다. 10장에서는 남부 연합군을 격파하고요. 11장에서는 북부 연합군을 격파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서 가나안의 중앙을 일사천리로 초기에 다 돌파를 해낸 겁니다. 그리고 남쪽, 북쪽을 차례차례 점령하였습니다. 이제부터는 지파들이 각자 제비를 뽑은 땅으로 가서 자신의 기업들을 더 넓히고 획득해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때 갈렙은 헤브론 산악지대를 기업으로 달라 그렇게 요청을 하고요. 결국 헤브론에 살고 있는 용사들을 다 내어쫓고 그 땅과 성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갈렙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나안 땅을 처음에 정탐했을 때 12명의 정탐꾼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긍정적인 보고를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갈렙의 믿음을 보시고 장차 그가 원하는 땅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의 우선권을 주셨습니다. 갈렙은 가나안 땅의 가장 좋은 땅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갈등의 순간에 갈렙은 헤브론을 달라고 합니다.
갈렙은 가나안 정탐을 위해서 스파이로 파견된 당시를 회고하면서 나는 주 나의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랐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갈렙은 그 이름 그대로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랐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는 신앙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 이름처럼 말 그대로 개처럼 끝까지 충성스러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갈렙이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라고 이렇게 고백할 때 그것은 단지 자기 자신만의 독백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도 이 사실을 뒷받침해 주죠. 내가 주 나의 하나님께 충성하였으므로, 이렇게 모세는 말하였습니다. 한 사람의 신앙 고백과 이웃의 인정이 일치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모세는 갈렙의 스승이었잖아요. 스승이 제자에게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다 이렇게 인정하는 것보다 더 큰 칭찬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도 갈렙에 대해서 이런 칭찬을 해 주십니다. 민수기 14장 24절 말씀에 보면요. 그러나 나의 종 갈렙은 그 마음이 남과 달랐고 또 전적으로 나를 따랐으므로 내가 그가 다녀온 그 땅으로 그를 데리고 가겠고 그의 자손은 그 땅을 유산으로 받을 것이다. 여호수아 14장 14절에서도 이렇게 평가하고 있죠. 그래서 헤브론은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유산이 되어 오늘날까지 이른다. 그것은 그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충성스럽게 따랐기 때문이다. 자, 그런데 갈렙이 싸울 그 사람들, 헤브론의 사람들은 결코 만만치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낙 사람들과 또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하였다 말합니다. 갈렙은 그러나 이 산간 지방을 달라고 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그날 약속하신 이 산간 지방을 나에게 주십시오. 이 세상에서 누가 그 산간지대를 원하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지를 원하겠죠. 배산, 임수, 문전, 옥답 이런 것을 원합니다. 요즘은 아파트를 지으면 제일 꼭대기층을 펜트하우스라고 하는데 최고급 집인 거죠. 갈렙이 산 꼭대기를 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은 제일 좋은 펜트하우스를 하나 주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 지어놓은 아파트 한 채를 달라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해서 내가 그 땅을 새롭게 정복해 정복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산으로 올라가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이 산간지대를 구하였습니다. 갈렙이 원한 산간지대는 차지하기 쉬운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아낙 족속이 살고 있고요, 가나안의 장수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성도 아주 견고한 곳이었습니다. 그것은 높은 성벽 속에 그인들이 진친 곳이다, 그렇게 불리는 곳입니다. 그와 함께 간 다른 정탐꾼들의 눈으로는 불가능해 보였던, 정복하기 불가능해 보였던 곳이 바로 이 헤브론이었습니다. 갈렙은 젊은이들도 쉽게 도전할 수 없는 이 헤브론 산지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구한 그 헤브론을 결국 갈렙이 차지하게 되죠. 그러면 갈렙은 왜 그토록 이 헤브론을 원했을까요? 이 헤브론은 믿음의 조상이었던 사라가 죽은 곳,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포함하여 한때의 밭을 샀던 곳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사라, 이삭, 리브가, 레아, 야곱이 장사되었던 그런 묘지가 있는 곳입니다. 헤브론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있어서 가장 밀착되어 있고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던 곳입니다. 그곳은 그렇게 자신들의 믿음의 조상, 족장들의 무덤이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다른 이 이스라엘, 그 히브리 민족들은 그곳을 원하지 않고 갈 생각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어쩌면 갈렙은 자신이 이방 출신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이곳을 차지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의 성지로 여겨지는 이곳을 자기가 차지함으로써 자기도 그 믿음의 족보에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저곳을 정복한다면 정말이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야. 그런 간절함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이 헤브론은 아주 중요한 곳이었지만 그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마음이 나태해졌던 거죠. 그리고 그냥 그 자리에서 안주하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그냥 그 땅을 차지한 것이 아니죠. 지금 7년여 동안 계속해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간신히 평지를 어느 정도 정복한 그 정도였습니다. 그동안의 전쟁으로 지쳐서 이제 이 정도면 우리가 좀 만족하고 그냥 정착하자 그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갈렙이 끝까지 헤브론을 취하했기 때문에 이후에 다윗이 이 헤브론에 첫 도읍을 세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마 갈렙이 없었다면 다윗이 이곳에 첫 도읍지를 생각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갈렙에게 헤브론은 단지 부동산이 아니었습니다. 갈렙은 부동산 투자를 잘하여 돈을 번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갈렙에게 헤브론은 바로 주님이 그에게 주신 영적인 기업이었습니다. 그렇게 갈렙은 주님께 온전한 충성을 바쳤고요. 주님은 갈렙의 그 충성을 보고 그에게 그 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능력과 은총이 갈렙과 늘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래야 갈렙은 자신의 후손을 위하여 이 아름다운 기업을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갈렙과 같이 초지일관 충성스럽게 나갈 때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모델로 삼아 우리에게 주어진 그 헤브론 산지와 같은 문제를 점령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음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도저히 점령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이는 그 헤브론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나아간 갈렙이 그것을 점령하였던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헤브론과 같은 그런 문제의 산지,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것을 해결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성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주님께 충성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문제를 주님께서는 다 해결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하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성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갈렙은 그 누구도 가려고 하지 않았던 헤브론을 자원하여 나아갔습니다. 어쩌면 헤브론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쩌면 가장 중요하게 여기며 점령해야 했을 땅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누구도 그곳에 가려고 하지 않았을 때 이방 민족 출신이었던 갈렙이 그 땅을 점령하고 그곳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성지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헤브론과 같이 우리가 도저히 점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문제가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보며 그것을 점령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문제가 우리의 믿음의 성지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렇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